그림같이 도로망에서 A에서 뭐 어디로 가고 싶대? A에서 D로 가고 싶대요. A에서 D로 가고 싶은데 그 경우의 수가 100번 이상이 되고 싶대라고 합니다. 근데 B하고 C는 지금 도로가 없죠. 근데 도로를 이렇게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도로를. 그래서 도로를 만들어서 몇 개를 건설해야만 여기로 가는 게 100개 이상이 되냐라고 하는 거니까, 첫 번째 도로가 없는 경우라면 A에서 B로 가고 B에서 D로 가는 경우가 있겠죠. 두 번째는 A에서 C를 가고 C에서 D로 가는 경우 있겠죠. 그러면 이건 얼마입니까? 2죠. 여기 두 가지고 이 두 가지니까 2 곱하기 2, 여기는 네 가지가 될 거고요. 여기는 3 곱하기 3이죠. 이쪽으로 가는 경우. 여기가 3 곱하기 3이니까 9가지가 되겠네요. 여기 3 곱하기 3. 그래서 9가지. 자, 이제 도로를 건설했다고 생각하고 가는 겁니다. 여기에 몇 개의 도로를 건설할지 몰라서 여기 도로가 X개 있다라고 하면은, 자, A에서 B로 가고 B에서 C로 가고 C에서 D로 가는 경우, 그러면 여기 개수를 싸주면 A에서 B로 가는 거 두 개고요. 여기에서 X개라고 얘기했죠. X개. 그래서 C에서 D로 가는 경우가 몇 개야? C에서 D로 가는 게 3개입니다. 여기 3개. 자, 이렇게 이제 건설을 했으면 6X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A에서 B, C로 가고 C에서 B로 가고요. B에서 D로 가는 경우네요. A에서 C로 가는 경우는 몇 가지가 있어? 여기 길 세 가지가 있는 겁니다. C에서 B로 가는 거, C에서 B로 가는 거 여기죠. X개가 있는 거고요. 네, 여기가 X개. D에서 B로 가는 거, B에서 D로 가는 경우 두 가지. 여기도 몇 X? 6X가 되네요. 자, 전체의 개수는 더해주면 되겠죠. 자, 전체 더하면 12X가 될 거고, 이렇게 더하면은, 이렇게 되면 13이 되겠는데, 얘가 뭐가 되고 싶어? 100개 이상이 되고 싶어, 길이. 얘가 넘어가면은 얼마가 돼야 돼? 87이 되네요. 그래서 12x가 얼마? 87보다 크거나 같은 거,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나누셔야 됩니다. 자, 나누면 돼요. 자, 87을 12로 나눌 거야. 누구로 시작할 수 있냐? 7, 7, 7, 2, 14, 7, 1은 7, 84가 되겠네요. <coughs> 그 다음에 30, 7, 4, 28, 뭐, 2로 해야겠네. 2. 자, 어쨌든 7.2야. X가 누구보다 커야 돼? 7.2 이렇게 보다 커야 돼. 그러면 X는 몇 개 이상 져야 돼? 다리는 8개. 그치? 8개 이상의 수가 필요합니다. 최소 몇 개야? 8개.